자, 이번 시간에는 어, 교과학습과 심화탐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이제 다양한 교과들을 수업을 듣고 나면 그 수업에서 들은 학습의 내용들을 바탕으로 어, 여러분들의 진로 또는 관심 분야에 맞추어서 어떻게 심화탐구를 할 것인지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틀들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그렇다면 어, 어쨌든 우리가 지식을 배운다고 할 때, 어떤 지식을 배운다고 할 때 그 지식들을 어떻게 배우고 무엇을 배웠는지에 대한 평가를 어떻게 하는지, 평가의 영역들을 보면 어, 거꾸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탐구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겠죠. 지금 제시하는 요 자료는요, 서울의 모 대학의 이제 그 지식과 관계된 영역, 또 지식을 습득하는 역량과 관계된 영역에 평가하는 기본적인 요소들입니다. 그럼 여기에 평가 기준에 보면 교과 및 학업활동 내용에서 우수한 학업 역량이 고르게 나타나는가, 또 의미 있는 학습 경험은 무엇이었는가, 자신의 성취를 점검하고 더 필요한 공부가 무엇인가 고민한 경험이 있는가, 또 단순 암기 수준 이상의 깊이 있는 이해를 바탕으로 한 지식을 갖추었는가, 습득한 지식을 적절히 활용한 경험이 있는가, 노력을 통해 성장한 모습은 어떠한가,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지식을 어떻게 습득하고 있는지, 그래서 습득한 결과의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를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거꾸로 보면 여러분들이 이 질문들에 대답할 수 있는 어떤 지식과 관계된 어, 활동들을 해야 된다는 뜻이 되겠죠. 그죠? 교과 및 학업 활동에서 어떻게 우수한 학업 역량을 어, 발휘할 것인지, 또 학습 경험을, 의미 있는 학습 경험을 스스로 조직할 것인지, 또 어, 자신의 성취 수준에 맞추어서 더 필요한 공부를 심화 탐구할 수 있는지, 또 어, 암기를 넘어서 이해하고 있는지, 또 지식을 활용하고 있는지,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또 어, 평가 기준의 또 다른 영역에서는 이런 것들을 평가하고 있는데요. 열심히 공부한 이유는 무엇인가? 또 지식을 쌓기 위한 과정은 어떠하였는가? 적극적이며 지속적으로 노력하였는가? 학교생활 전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는가? 또 스스로 알고자 하는 호기심과 도전적 태도가 나타나는가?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하였는가? 이런 것들을 평가한다는 말은 거꾸로 어, 학생들이 고등학교 생활 기간 동안 이런 활동들을 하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이런 역량들을 갖추어서 대학에 오기를 소망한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요. 그때 스스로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들을 거치고 있는지 펼쳐서 보일 수 있어야 하고요. 또 그것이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이어야 하죠. 적극적이라는 말은 스스로 탐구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 자기주도성과 연관되는 내용입니다.
스스로 알고자 하는 호기심과 도전적 태도가 나타나는가. 도전적 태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단계에서 멈추지 않고 그 다음 단계, 그 더 깊은 단계까지 이렇게 지식을 확장하고자 하는 어떤 노력들까지를 모두 포함하는 말이 될 것입니다. 그럼 거꾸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요. 이런 것들, 어, 의미 있는 학습 경험, 또 습득한 지식의 어, 활용 경험, 또 이해를 바탕으로 한 지식, 또 어, 목적을 세워서 단계를 거쳐가지고 깊이 있게 어, 공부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어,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생활 기간 동안 해야 될 어떤 활동들, 그리고 길러야 할 역량이 되겠고요. 당연히 이 어, 활동과 역량들은 어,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되어야 하겠죠. 근데 이때 기재되어야 될 가장 중요한 항목은 어, 과목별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입니다. 어, 대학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학생들에 대한 평가를 할 때 가장 음, 집중적으로 보는 항목이 어, 과목별 세특이라고 합니다. 과목별 세특은 한 학생에 대해서 여러 명의 교사들이 다양한 관점에서 평가한 것이기 때문에 그 학생을 역량을 입체적으로 평가하기에 가장 좋은 항목이라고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여주는 이 지식의 어떤 확장 음, 측면, 심화와 확장 측면의 어떤 역량과 활동들은 당연히 과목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기준으로 기재되어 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음, 좀 더 여유가 있다면 그 다음 단계인 뭐 자율활동이라든지 진로활동에 들어가면 좋겠죠. 어, 그때 이때 지식의 확장에는요, 크게 이제 세 가지인데 오늘 소개할 것은 이렇게 지식의 외연 확장, 또 지식의 심화, 지식의 융합 세 가지입니다. 지식의 외연 확장은 하나에서 배운 지식을 그 교과, 단위 교과의 영역에 머물지 않고 그 단위 교과를 넘어서는 다른 영역의 학문 영역까지 지식을 확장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어, 저는 과목이 어, 국어이고 교과도 국어이니까 어, 직접 그러면 국어를 기준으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지난 그 삼월에 배운 요 지문이에요. 우리 그 이강백의 어, 파수꾼이라는 극 문학이었죠. 거기에 보면 음, 실제로 이리떼는 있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리떼가 있는 것처럼 촌장이 어, 마을 사람들에게 음, 거짓을 말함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결국 마을이 안전했고 또 마을 사람들이 단결했고 질서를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단결과 그렇게 만들어진 질서는 사실 내가 스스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면에서 바람직하고 온전한 단결과 질서라고 할 수는 없죠. 그죠? 이렇게 된 이유는 잘 살펴보면 결국 이리떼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정보를 마을 사람들은 모르고 촌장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영역은 보면요, 정보의 비대칭성입니다. 누구는 어느 한쪽은 정보를 더 많이 알고 있고 어느 한쪽은 정보를 적게 알고 있기 때문에 생겨나는 문제가 됩니다. 이것을 어, 어떤 사회적 영역 또 정치적 영역에서 가장 잘 다뤘던 것이 이론이 바로 이 파놉티콘 이론인데요. 파놉티콘은 이 옥수수 모양의 옥수수 그 모양의 어, 감옥입니다. 중앙에는 감시탑이 어, 감, 음, 있고 어, 중간에 옥수수 모양으로 쭉 빙 둘러서 어, 이 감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감시탑은 감옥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 있어서 감시하는 감시자에게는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보이지만 어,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감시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보의 격차가 발생하죠. 저 사람은 나를 알고 있는데 나는 저 감시자를 모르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 이 죄수들이 스스로 자기 통제에 빠지게 만드는 그런 감옥인데요. 이런 정보의 비대칭성을 이용한 파놉티콘. 어, 이것을 음, 내가 이제 국어에서 배운 이 내용 속에 그것을 찾아내고 그걸 바탕으로 어, 감시와 처벌이라고 하는 미셸 푸코의 아주 어, 전설적인 어, 사회과학의 책입니다. 이걸 읽고 다시 이 읽은 내용을 바탕으로 지금은 디지털 시대잖아요. digital divide와 지식격차 가설, 디지털 사회가 어떻게 그런 어, 정보의 비대칭성을 만들고 사회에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이렇게 심화탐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 이런 내용들은 학생 여러분들이 금방 찾아낼 수는 없죠. 그러니까 무엇이 필요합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이 어떤 지식들을 교과서, 교과에서, 특정 교과에서 학습을 했으면 그걸 바탕으로 그 교과 선생님들과 끊임없이 어, 이렇게 상담을 요청하고 또 면담을 통해서 내 관심 분야와 관계된 어떤 어, 지식들 확장할 수 있는, 다른 영역으로 확장할 수 있는 지식들을 이렇게 찾아서 다시 그것으로 뭐 독서를 하고 또 그걸 바탕으로 또 깊이 있는 어떤 어, 탐구 활동을 해내는 이런 지식의 외연 확장이 아, 아주 기본적인 활동이 되겠습니다. 해당 교과에 머무르지 않고 그 교과의 영역을 넘어서는 어떤 영역들로, 학문의 영역들로 여러분들의 지식을 확장해 가는 것입니다. 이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독서도 많이 필요하고 또 독서를 한다고 여러분들이 그 해당 그 영역들을 다 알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이 교과 선생님들과의 어떤 어, 상담 신청이 아주 중요합니다. 물론 어, 선생님들 다들 바쁘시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 저 이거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아마 대부분 선생님들이 야 바빠 이따 와 이러실 수도 있고 한데 그건 어, 그냥 하시는 말씀이에요. 어떤 선생님들이든 모든 선생님들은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거 또 도움을 요청하는 거 몹시 좋아합니다. 그래서 가서 요청하면 제가 국어 시간에 이런 걸 배웠는데 저는 진로가 사실 이건데 이것과 관계돼서 교과와 연계된 어떻게 새로운 것 더 다른 영역을 공부하고 탐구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라고 질문하게 되면 어, 새로운 영역들을 이렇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국어 선생님에게 가도 되겠고요. 또 뭐 국어에서 배운 걸 바탕으로 나는 사회과학 분야에 관심이 있으니까 통합사회 선생님께 질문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우리 학교에 이제 어, 창의진로부의 진로 담당 선생님들이 계시잖아요. 거기에 요청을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지식의 외연을 어, 특정 영역에 머무르지 않고 다른 영역들로 이렇게 확장해 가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지식을 이제 한 분야의 지식을 더 깊이 있게 심화 탐구하는 것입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이 어, 그림은요, 여러분들이 배우는 통합과학에 있는 내용입니다. 화학결합의 종류, 원소들이 화학결합을 할 때 원소의 성질에 따라 화학결합의 종류가 달라지는데, 이때 화학결합의 종류 중에 이온결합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원자가 전자를 잃어서 양이온이 되고 전자를 얻어서 음이온이 되는 이 어, 이온결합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이 전자를 잃어서 어, 이온이 어떻게 되는지, 양이온이 되는지 음이온이 되는지, 이 이온결합의 문제를 바탕으로 심화 탐구를 해낸 게 바로 요겁니다. 어, 계면활성제의 종류예요. 계면활성제는 이 이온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어떤 화학적 물질인데요. 어, 이 화학적 물질은 어, 물과 기름과 같은 이렇게 서로의 어떤 분자 구조가 다, 달라서 잘 섞이지 않는 물질의 경계면들을 활성화하는 겁니다. 이것이 어, 이온 결합에 따라서 음이온계냐 양이온계냐 양성이냐 비이온계냐에 따라서 이 계면활성제의 종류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떤 것은 비누, 샴푸에 쓰이고요. 어떤 거는 린스나 트리트먼트 컨디셔너에 쓰이고, 어떤 것은 음, 샴푸나 보디 샴푸, 세안료 등에 쓰이고요. 이렇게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이온 결합들을 가지고 와서 그 어떤 과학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가지고 더 깊이 있는 이런 것들을 탐구했다면 다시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실생활로 넘어와서 이런 책들을 읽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독을 마시고 있다라는 책인데요. 여기 이 책을 읽다 보면 어, 화장품이 왜 우리 몸에 위험한지 어, 이런 이온 결합의 문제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이런 계면활성제들이 미치는 영향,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교과에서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그 교과에 좀 더 깊이 있는 어떤 교과서에서 어, 다 다루지 않은 어떤 영역들을 더 깊이 있게 공부하고 그걸 바탕으로 또 현실까지 지식을 확대하고 이렇게 하는 지식의 심화된 활동들이 어, 두 번째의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공적합성을 대학들이 원하는 그 전공적합성을 내세우기에 아주 적합한 활동이 되겠죠. 아까로 돌아가서 지식의 외연 확장은 내가 어떤 지식에 대한 지적 호기심, 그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하는 노력들, 이런 어떤 지식 자체에 대한 역량을 보여주기에 좋았다면 이 지식의 심화는 그 내가 희망하는 대학의 그 학과에서 원하는 어떤 전공적 합성의 역량들을 드러내기에 아주 좋은 활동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소개하는 것은 이제 지식의 융합인데요. 어떤 하나의 지식이 그 영역만 머무르지 않, 않잖아요. 다른 지식과 결합돼서 어떤 새로운 지식 체계들을 만들어내기도 하는데요. 왼쪽에 이 제시문은 우리가 이제 그 지난주부터 이 주간 진행한 어떤 수업과 평가의 일환이었던 슬견설입니다. 슬견설을 우리가 배우면서 어, 존재들을, 생명이라고 하는 존재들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탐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보이는 것은요, 이제 이 학년에서 배우는 생활과 윤리의 교과서에 나오는 이제 쟁점 탐구인데요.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대해서 다룹니다. 알파고 개발 책임자였던 허사비스의 어떤 이야기와 어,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음, 세계적인 물리학자였던 호킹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한 이야기예요. 이 두 개의 영역을 융합해서 결국 존재의 본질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실존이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깊이 있게 탐구하고, 다시 그걸 바탕으로 결국 어, 존재라고 하는 것은 어, 과학적 측면이 있잖아요. 생명과학적인 측면, 그 생명과학적인 측면에서 즉 유전자, 분자생물학적인 측면, 유전자 단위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존재라는 것은, 이런 것들을 다시 융합해서 이렇게 음, 탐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영역은 이제 내가 어떤 창의성 영역을 드러내기에, 역량을 드러내기에 아주 적합하겠죠. 어, 그래서 지금 설명한 것들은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요. 어, 단위 교과에서 배운 어떤 학습 내용들을 바탕으로 지식을, 어, 지식의 영역을 확장하고 또 지식을 깊이 있게 또 새로운 지식을 창조하는 세 가지를 설명한 것입니다. 어, 미래 사회에서, 대학에서 이런 평가 기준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거꾸로 보면요, 미래 사회에서 필요로, 여러분들에게 필요로 하는 역량이란 뜻입니다. 그런 역량들을 갖추기 위해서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를 대학들에서 평가를 하고 있다는 뜻인데, 다시 돌아가 보면 아주 중요한 것들이 이런 거죠. 의미 있는 학습 경험, 또 스스로 배운 것을 넘어서서 더, 또 적절히 활용, 이해를 바탕으로 한 지식, 또 어, 목표를 세워서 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들을 거쳤고 그 어, 지적인 호기심들이 드러나는지, 그리고 지속적으로 일회성이 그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는지, 어, 이런 과정들이 단위 교과의 활동들을 중심으로 어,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나서 진로라든지 자율활동 시간에 어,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소개했는데요. 지식의 어떤 영역, 새로운 영역으로 지식을 확장해 가는 것, 외연의 확장. 국어를 예로 들었긴 했지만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슬픔이 기쁨에게라고 하는 시를 배웠잖아요. 거기에 보면 어떤 음, 경제적 불평등, 빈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나는 그거를 경제적 불, 음, 불평등, 빈곤의 이야기, 사회문화적인 어떤 측면에서 새롭게 다루고 그 빈부격차 이야기를 다루고 하는 것들로 지식의 외연을 국어에서 그렇게 사회 또 경제적 측면까지 또는 복지적 측면까지, 사회복지라는 측면까지 영역을 확장할 수도 있겠죠.
또 어떤 측면에서는 지식을 그 해당 영역에서 더 깊이 있게 탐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음 한국사 시간에 배운 어떤 음 삼국시대의 어 정치적인 어떤 구조, 부족 중심의 또는 뭐 씨족 중심의 어떤 어 그런 정치 구조가 어떻게 점점 중앙집권적인 음 정치 구조로 변모되어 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뭐 이렇게 아 그 정치 구조의 어떤 형태의 변화, 이런 것들, 현대사회에서의 의회라든지 정당 정치 이런 것들까지 지식을 심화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특정 영역에서 지식을 이렇게 심화해가고 그것을 현실 세계까지 이렇게 확장해가는 어떤 영역들, 예, 활동들 필요하고요. 또 이렇게 서로 다른 지식들을 합쳐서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는 이런 창의적인 융합 능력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단위 교과에서의 탐구 활동들을 바탕으로 지식의 외연을 확장하고 또 더 깊이 있는 특정 분야의 지식을 쌓고 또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합쳐서 새로운 영역의 지식들을 습득하거나 창조해내는 그런 역량들을 소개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일 차 지필평가가 끝나고 나면 이제 시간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무엇을 어떻게 학습해야 되는지 교과 단위 교과별로 학습해야 될 어떤 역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감을 잡게 되잖아요. 이제 거기에서 넘어서서 그 교과를 바탕으로 무엇을 어떻게 지식을 확장하고 더 심화해가고 새로운 지식을 습득할 것인지들을 소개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더 깊이 있고 더 넓은 지식의 세계로 가기를 바라고요. 다음 기회에는 그 단위 교과의 지식들을 습득하기 위해서 어떤 기본적인 노력들을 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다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